삼성전자, TSMC에 요청했다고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 최종 확정된 건 아닙니다. 이제 단순한 요청이기 때문에요. 어찌됐든 다시 중국과 미국과의 좀 갈등이 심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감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엔비디아 주가가 좀 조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페이가 금요일날 급등이 있었습니다. 29.85불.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결국은 지금 미국이 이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에서 상원에서 통과되고 하원에서 결국은 올해 통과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미국은 이제 달러 패권 유지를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이 좀 이점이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들도 지금 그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본인 우리나라 같으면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그 현실적으로 카카오페이가 가장 유력한 대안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코인이 지금은 거의 이제 그 이렇게 결제 수단으로 별로 쓰이지 않았는데 이쪽으로도 본격적으로 쓰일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테크윙이 이제 금요일날 0.44% 올라 33,950원. 사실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최근에 그렇게 좋지는 못했습니다. 테크윙 같은 경우도 두 달 전에 27,000원 바닥을 찍고 한 38,000원, 39,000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좀 조정받고 현재는 좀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매출을 보면 작년에 1,855억, 올해는 4,635억, 엄청나게 늘죠. 영업이익도 작년에 234억, 올해 1,105억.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작년에 12.62에서 23.84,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서 특히 이제 HBM 검사 장비를 만들죠. 그래서 이게 지금 삼성전자에 납품하고 있는데 아마 조만간 SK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도 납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Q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면서 실적이 상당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돼서 반도체 소부장 기업 중에 실적이 탄탄하면서 앞으로 좋아질 기업들이 상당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회사들을 길목잡기로 먼저 좀 붙잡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 그 재난지원금 아직도 이제 국민의힘이나 일부 사람들이 좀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지금 문제는 승수효과보다는 경제 지역 소상공인들을 살리는 데 중점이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어 표현은 I look like my father, I have my father's eyes. 요거 기억하시면